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성막 제44장 온전한 중보자. 너는 분향할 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장이 1규빗, 광이 1규빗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고는 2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연하게 하고. 출애굽기 30장 1절. 조각목은 예수님의 인성을 나타내 주는데 향단은 예수님의 인성에 대하여 더 깊은 부분을 나타내고 있다. 우리를 위해 중보의 기도를 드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향단은 그 재료가 꼭 조각목이어야만 된다. 그 이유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는 반드시 사람이어서 우리의 모든 형편과 연약함을 잘 알아야 되기 때문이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는 분명히 사람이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고 오셨기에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 심히 주리셨으며 피곤하여 배에 고물을 베고 주무셨고 행로에 곤하여 그대로 앉으셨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도 채찍에 맞아 찢기시고 가시관에 찔리셨으며 마지막으로 고통을 이기지 못하여 운명하셨다. 이러한 사실들을 통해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가지신 분임을 잘 알 수 있다. 또한 주님은 우리와 동일하게 시험을 받으셨다. 히브리서 4장 15절에 보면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돼 죄는 없으시니라고 말씀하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런데 만일 예수님이 우리와 달리 전능하고 완전한 하나님으로 오셨다면 인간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경험해보지는 못하셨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이 당하는 모든 연약함을 친히 겪고 시험을 받으셨다. 즉, 현재 우리가 받는 모든 시험을 예수님은 하나도 빠짐없이 동일하게 받으셨다. 그렇기에 인간이 사탄에게 시험을 받아 여러 가지로 범죄하는 사실을 잘 알고 계신다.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대부분의 시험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말미암는다. 즉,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려고 할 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던 것과 같은 시험들이다. 마태복음 4장, 마가복음 1장, 누가복음 4장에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 마귀에게 우리가 받는 것과 같은 시험을 받으신 이야기가 나온다. 만일 예수 그리스도께 육체가 없었다면 시험을 당하실 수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친히 육체를 입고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의 유혹을 받을 때 어떻게 죄에 넘어지는가를 잘 아신다. 주님께서 40일 동안 주리시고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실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당신의 힘이나 능력으로 마귀를 이긴 것이 아니라 기록되었으되 하며 말씀을 의지해서 시험을 이기셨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해서 마귀에게 유혹을 받아 죄악에 빠져 갈등을 겪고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볼 때 주님은 너무나 안타까워하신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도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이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형편이나 환경을 보지 않고 말씀을 의지하고 나가면 능히 시험을 이길 수 있다. 그런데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이기려고 한다면 마귀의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주님이 말씀을 의지하여 마귀의 시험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마귀의 시험을 이기기를 원하신다. 때때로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적절한 말씀의 뒷받침이 없으면 우리 생각과 방법이 나와 결국은 마귀에게 여지없이 넘어가고 만다. 그처럼 우리가 시험을 당해 범죄하고 넘어졌을 때 우리의 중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형편과 우리 모습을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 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다. 우리 모습이나 형편을 잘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시험당할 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 또한 주님은 우리가 연약해서 다시 범죄하거나 시험에 빠지더라도 범죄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 놓으셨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모든 준비를 갖추시는 분이 예수님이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마음이 교만해져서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는 가운데 처할 수 있는데, 이때에도 성령이 우리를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로마서 8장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로마서 8장 26절. 성막의 향단은 우리의 중보 되신 예수님을 나타내는데 그 재료가 아카시아 나무인 것은 예수님이 연약한 몸을 입고 오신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세워주는 중보라는 사실을 깨우쳐주는 것이다. 흥미있는 사실은 향단의 위치이다. 그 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정리할 때에 사를지며. 출애굽기 30장 6절부터 7절. 하나님은 향단을 속죄소 맞은편에 두라고 하셨다. 즉, 향기로운 향연으로 속죄소를 가리라고 하신 것이다. 속죄소는 하나님께서 인간과 만나는 장소다. 그 속죄소 위를 향기로운 향연으로 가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실 때 반드시 우리의 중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만나시겠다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향기로운 향연이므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족한 우리 모습과 상관없이 우리를 기쁘게 받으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히브리서 10장에 보면 그 부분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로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히브리서 10장 12절부터 13절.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서 원수가 발등상에 굴복할 때까지 하나님의 우편을 떠나시지 않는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의 원수 사탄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계속 고소할 뿐 아니라 우리 마음에도 고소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담대함을 빼앗으려 하기 때문이다. 사탄이 어떤 장벽을 쌓을지라도 하나님은 무너뜨리시고 아무리 깊은 함정에 우리를 빠뜨릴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건져내시며 아무리 교묘하게 올가미를 쳐놓을지라도 하나님은 풀어내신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도록 우리가 저지른 죄를 들고 나와 우리를 연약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담력을 잃게 한다. 그러나 우리 연약함을 잘 아시는 하나님은 사탄이 우리의 여러 허물을 하나님 앞에 고소할지라도 능히 사탄을 이길 준비를 하고 계신다. 바로 우리의 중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당신의 옆구리에 창자국과 손의 못자국과 이마에 가시자국을 보이시며 우리가 범죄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죄값이 이미 지불되었음을 늘 증거하고 계시는 것이다. 히브리서 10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원수들이 굴복할 때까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기록하고 있다. 그러므로 사탄이 여러 가지로 우리를 고소하고 정죄할지라도 정죄나 두려움 속에 빠질 필요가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기 때문이다. 향단을 하나님이 우리와 만나는 장소인 속죄소 맞은편에 둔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것처럼 향연히 하나님과 만날 장소를 가리워 우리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이다. 히브리서 5장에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저가 무식하고 미혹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쌓여 있음이라는 말씀이 있다. 구약에 나타난 대제사장은 사람 가운데서 취한 자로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자기도 연약하기 때문에 연약하고 무식한 자들을 능히 용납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 대제사장은 자신도 죄를 지은 사람이기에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기에 당신을 위하여 제사 드릴 필요가 없고 다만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제물로 드림으로써 우리를 정결케 하셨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늘 우리를 위하여 신원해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모든 준비를 해놓으셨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추하지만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보가 되시기 때문이다. 우리의 온전한 중보이신 예수님은 사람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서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무지함을 잘 아신다. 주님은 친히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으시고 고난을 당하셨기에 언제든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기에 부족함이 없으시다. 하나님께서 향단을 금이나 은으로 만들라고 하시지 않고 조각목으로 만들게 하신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이심을 나타내는 것이고, 조각목이 금으로 쌓여 있는 것은 사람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완전히 덮여 있음을 나타내는 것이다.